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홍장빈. <laughs> 저희가 이거 좀 전에 서로 재밌는 얘기를 해갖고요.
박현숙입니다.
웃으면서 시작을 하게 되네요. 아, 오늘은 구월 십팔 일입니다. 배우자의 정서를 지지하라.
<laughs> 네.
아, 당신 읽을 거예요? 아, 목 아프다고 했잖아.
예. 누구든지 결혼하면 포기한 것이 있다. 결혼 전에 취미생활로 좋아했는데 마음의 방에 몰아놓고 과감하게 문을 닫았다. 오토바이 타기, 엘피와 씨디 음반, 여행, 공예품 수집, 사진 촬영과 만화, 그림 그리기, 음악 콘서트 가기, 축구와 농구 등등.
가정 형편에 맞게 가능한 것부터 다시 시작해도 된다. 정서가 풀릴 때 사람은 행복해진다. 그 행복을 이해하는 배우자와 끝까지 친밀하게 살 수 있다.
아, 그런데 방금 생각났어. 당신은 결혼하고 포기한 게 뭐 있어?
음. 아니, 갑자기 그렇게 질문하면 지금 우리가 얘기를 쭉 하기로 한 것들이 있는데 <laughs> 그거는 뒤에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아니, 첫 문장이어가지고. 갑자기 이거 읽으니까 생각이 났어.
사실은 포기한 게 거의 없어, 나는.
그치?
왜냐하면 결혼 전에 별로 한 게 없었어.
어. 아이,
<laughs> 정말 왜냐 너무 힘들게 살았잖아. 뭐 취미나 정서 이런 게 없었지. 그냥 생존 위해서 그 섬에서 전도하고 먹는 것도 별로 없었고. 근데 포기할 게 없었어. 그 대신 이건 있었다고. 기회가 되면 하고 싶다. 그건 있었지.
아, <laughs> 뭔데?
그게 여행이었거든.
아, 그랬구나.
초등학교 때 그 지도 찾기를 내가 엄청 좋아했고, 어, 잘했거든.
그랬다 그랬지.
이렇게 딱딱 찾는 거.
그거 세계 여행하고 싶다, 막 이랬다 했나?
세계여행은 대부분 사람들이 다 꿈꿨던 거 아닐까?
아, 난 안 꿨는데.
우리 때는 그게 있었다고. 김, 김찬삼 여행기라는 게 있었거든. 그거 읽고 좋아했었고,
아, 당신 때? 나 때는 <laughs> 없었는데.
라떼. 라떼는 그냥 커피빈에 있는 거고. 근데, 어, 꼭 세계여행도 그렇지만은 우리나라를 다녀보고 싶은 게 어렸을 때 있었거든.
그랬구나.
그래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집을 나서서 삼 학년 때구나.
음.
그냥 애들 데리고 갔다가 붙잡혀 왔었지.
<laughs> 여행 가는 거였어. <laughs> 가, 가출할 뻔했네.
<laughs> 그래서 가- 그런 거 내가 포기한 게 있는 건 아니지만 하고 싶은 건 있었는데 당신이 그건 이제 잘 됐는데 왜 잘 됐냐면 내가 계속 하자고 해갖고 음, 계속 하자고 하는 건 중요한 것 같아.
아, 아, 음, 맞아. 응. 음. 그러니까 최근에 우리 부부가요, 어, 진지하게 얘기를 했어요. 사실 남편이 어, 이제 그 세계 여행, 그러니까 그 지도 얘기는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아, 그랬구나. 그랬는데, 어, 또 사역하면서 국제대학 사역 책임자 하면서 세계 여행 많이 했잖아.
음,
또 많이 다녔고, 어, 그때도 가끔 당신이 이랬다고.
그렇죠. 모든 대륙을 다 다니고 사역 때문에.
어, 한 달이 다 가니까 어딜 안 나가니까 몸이 좀 이상하네 그런 얘기를 한 적은 좀 있었어.
음,
그리고 또 국내 여행도 당신이 이제 우리 강의하고 한 다음에 어디 가자, 강원도 가자, 또 어디 가자 했지?
음. 내가 강원도 강원도 계곡을 가자고 당신을 설득을 참 많이 했지.
서해안 가자. 응, 응.
음, 근데 설득을 많이 해갖고 당신이 결국은 따라와서 또 엄청 좋아했잖아.
그랬지.
뭐 도담 계곡, 흥정 계곡 어, 얼마나 좋아했어.
아,
이 년 동안 다녔으니까. 근데 이제 그냥 놀러만 간 것이 아니라 그 근처에서 강의하고 그 다음에 하루를 더 자면서 우리가 우리 둘이 있는 게 집이다.
아, 음,
그래서 그냥 아무 데서나 자고 계곡들 다니고
음. 음. 그런데요, 그 얘기 이제 얘기를 이제 <laughs> 이어가 보면, <laughs> 이제 우리가 최근에 했던 얘기가 뭐냐면, 이제 그런 것들을 내가 당신이 새삼스럽게 더 알게 됐다는 거야. 뭐냐면, 최근에 어, 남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음, 이제 포항에 강의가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경북 내륙을 다니자 그랬는데요.
경북 내륙을 다니자. 그러니까 참 오랫동안 강원도 계곡, 서해안 탐, 답사, 디엠제트 다 했거든요. 근데 경북 내륙을 다니는 거를 꼭 해보고 싶었는데,
아, 나는 그거를 아주 그냥 가볍게 듣고 뭐라고 생각했냐면, 아, 이 코로나 정국에 여행은 무슨 여행, 그리고 강의하고 나면 너무나 피곤해서 빨리 집에 와서 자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그냥, 아, 가지 말고 그냥 강의 끝나고 바로 집에 오자, 이렇게 얘기하고 잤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 다음날 당신이 심각하게 이 문제로 이제 대화를 하자고 했는데, 내가 뭘 알게, 내가 뭐를 알게 됐냐면, 정말, 정말로 너무나 중요한 걸 깨달았어요.
음, 한 두 시간 동안 얘기했어요, 저희가.
그건 뭐냐면, 어, 이 코로나 정국에서 나 같은 성향, 나 같은 성향은 어떤 성향이냐면요.
음, 음,
그냥 합법적으로, 공적으로 집에 있어도 된다.
어, 집에만 있어도 되는, 어,
내가 지금 그래도 사역자인데, 공적으로, 합법적으로 나라가 집에 있으라니까, 어머, 이게 만약에 안, 마치 안식년을 맞이한 느낌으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사실.
그래야 또 좋은 <laughs> 사람. 아내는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저는 너무 힘들고, 난 다녀야 되는데,
집에만 있는 게. 그런데 나- 내가 뭔 생각을 못 했냐면, 아, 당신은 나와 완전히 성향이 단, 다른데, 많이 힘들 텐데, 이 생각을 좀 더 했어야 되는데, 내가 그 생각을 못하고, 당연히 전 국민이 집에만 있으면 좋지, 어디를 나다녀, 이 시국에, 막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당신에 대해서도 그냥 그런, 그 생각을 못한 거야.
음, 음, 어,
당신 성향에 대한 거를 내가 잊어버린 거야.
음.
그래서 그 당신이 그렇게 얘기했는데 내가 그렇게 받아서 말했을 때 힘들었을 거라는 생각 자체를 못한 거야.
아, 하루를 내가 참고, 어, 삼 일, 이게 이틀 전 얘기거든요.
이제 안 간다고 그래갖고 내가 어디 사람들 만나러 다닌다. 나도 방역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책임이 있고 협조를 하고 참여를 해야 되는 거야. 서로의 건강을 위해서. 근데 사람들 만나러 다닌다 이게 아니었잖아.
어, 그렇지.
그냥 각 지역 다니면서 기도하자.
응.
어, 군 단위로.
어, 근데 그런 것이 뭘 깨달았냐면, 자, 아직 깨달은 걸 아직 얘기를 안 했어요.
<laughs>
<laughs> 나, 이, 이 지금 이런 시기에 저와 같은 성향인 사람들은 그나마 살만할 것 같은데 배우자 중에 자기와 다른 성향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까를 반드시 이해를 해줘야 된다.
음, 다른 성향. 어.
이걸 깨달았다는 거야.
어.
그래서 당신이 진짜 어, 되돌아보니까 우리 남편이 이렇게 집에만 있는 게 좋은 어, 어.
처음이지, 처음.
당신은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여행 가다가도 어, 지금 집으로 가고 있다 하다가도 갑자기 이곳 이곳에 가보자 이런 성향인데 그래갖고 다른 데로 한번 가보고 막 이런 성향인데 이렇게 집에만 있으니까 얼마나 힘들까 이런 생각을 진짜 내가 이제 더 깨닫게 됐어.
어. <laughs> 음.
그러면서 당신과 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까. 근데 그날 또 마치 어, 또 한 분이 전화를 해가지고 근데 그 거기는 부부가 반대인데 그 아내분이 전화했는데 당신하고 똑같아 거의 성향이.
어. 그렇 참 그렇더라.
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남녀의 문제만이 아니라 어, 성향이 있는 거야.
남녀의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성향의 문제야.
좀 다녀야 되는 사람이 있고 집에만 있으면 좋은 사람이 있고.
그래서 꼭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다. 아이, 자녀도 그렇고 배우자도 활동적인 사람, 뭔가 에너지를 이렇게 밖에서 어- 얻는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 것이다라는 거를 이해해줘야 된다. 이거를 내가 깨달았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내가 그냥 꾹 참고 넘어가도 됐어. 아이 뭐 그것도 하나 이해 못 해주고 그러고 넘어가도 됐는데 삼 일 전에. 근데 그러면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어제 진지하게 얘기를 했잖아. 드라이브라도 좀 하고 싶고 사실 영동에 이사 와서 드라이브 많이 하는 다 내가 가자고 해서 온 거지.
음, 음,
당신은 거의 한 번도 가려고 안 했잖아. 근데 가서 좋은 데도 보고 그냥 방역 중요한데 사람도 만나고 이런 데 이게 아니라 마스크도 쓰고 그래야 되는데 그거보다도 이제 드라이브 하는 거잖아.
그래, 어, 음, 음.
다니고 거기 가서 기도도 하고 여기 집에서 기도해도 되지만은 이런 거를 얘기를 해야 되겠더라고.
음, 그래서 얘기를 해서 내가 이해된 거야.
그래서 내가 결심을 하고 두 시간 동안 우리가 얘기했다고 진지하게.
어. 그러니까 당신이 얘기를 해줘서 너무 어, 고마워요.
당신이 이제 이해가 됐잖아. 그러니까 배우자 간에도 그런 것 같아요. 다른 성향에 대해서 그냥 한 사람이 꾹 참고 넘어가는 것보다도요.
맞아, 맞아. 그러면 안 돼.
서로 서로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결혼하면서 하고 싶은 것이 있었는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말한 거고 오늘 본문은 막 하다가 결혼했으니까 내가 남편 됐으니까 아빠가 되고 또 엄마가 되고 아내가 되고 어떤 역할 때문에 포기한 것들이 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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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포기한 것들 중에 죄 짓는 거라면 하면 안 되지.
음,
근데 어떤 것들은 사실은 해도 되는 게 있거든.
음.
이, 이 생각의 차이인데 뭐냐면 어떤 이제 가정 안에서 아빠와 엄마로서 남편과 아내로서의 역할을 잘하려면 좀 사람이 속에서 신이 나야 되거든.
맞아요. 음.
행복해야 되고.
그렇죠.
근데 계속 못하게만 눌려 있으면은 오히려 더 중요한 건 놓친다고 힘이 빠지고.
그렇지. 맞아. 맞아요. 중요한 말이에요.
그래서 하고 싶은 것이 있다든가 아니면 포기한 것이 있다든가. 그러니까 이제 포기한 거를 치면 여기 우리가 이게 이제 다 내가 쓴 거잖아.
음. <laughs> 그렇지.
엘피 모으기, 씨디, 내가 씨디를 모았었지. 그리고 여행, 공예품 수집, 오토바이 타기, 뭐 여러 가지 사진 촬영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나는 이제 가정을 위해서 희생해야 돼. 그래서 문, 마음의 골방을 만들어 놓고 다 거기다 놓고 이제 끝. 나는 이제는 싱글이 아니야. 결혼했어. 나는 엄마야 하고 문을 닫잖아. 포기한 거라고. 근데 이 문이 안 닫혀요. 마음의 골방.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설명하는 겁니다. 이 문이 안 닫히고요. 덜커덕거리는데 언제 그러냐면은 사람이 힘들 때, 힘들 때 슬쩍 그쪽에 본다고.
음.
아, 나 옛날에 저러고 놀았는데 재밌었는데.
음.
그리고 어려울 때마다 이 바람이 불 때마다 문이 덜컹거리니까 괜히 저쪽 자꾸 신경 쓰다 보니까 지금 하는 일을 더 할 수 있는 힘을 잃어버리는 거야.
음.
그래서 다 하고 살 수는 없잖아.
음.
그냥 문을 열어놓고 대화라도 하라는 거야.
음.
나는 저런 거 좋아했었는데 그러면 배우자가 알아야 되는 거야. 배- 결혼 만나기 전에 일이니까.
그렇지. 어.
지금 제가 두 사람이 생각나는데요. 어, 한 아내분이 아이돌 <laughs> 그룹을 너무너무 좋아했었는데 결혼하고 콘서트도 안 가고 음악도 안 듣고 애 키우고 뭐 태교한다고 찬송 듣고 이런 건 좋지요. 기도 모임 참석 이건 좋은데 옛날에 콘서트 다니고 이런 자매였는데 둘째 임신하고 약간 힘들었잖아.
음.
근데 제가 이제 이런 걸 도움을 줘서 괜찮다. 그거 뭐 죄 짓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그냥 콘서트 한번 갔다 오는 건데.
음.
그래서 아이를 맡기고 남편 따라가지 않고 아내가 옛날 친구들 만나서 그 그룹이 십 년 만에 컴백했거든요. 정말 잠실에 가서 너무 좋았대요.
음.
그 뒤에 우리를 만났는데 제가 이제 잘했다고. 근데 늘 가자고 한 건 아니에요. 그 한번 딱 풀리니까 그 다음엔 곧바로 둘째 태교 모드로 그야말로 들어가서 열심히 했잖아.
그렇지. 어. 음. 특별히 어, 우리 세대에도 <clears throat> 그런 게 <clears throat> 있을 텐데 요즘 삼, 사십 대는 더 그럴 것 같아.
음.
더 많이. 갑자기 그 얘기 하니까 우리 애들이 생각나. 우리 애들도 어, 우리 딸도 결혼하면은 어, 어, 지금 막 싱글로서 막 아이돌 아이유 좋아하고 콘서트도 가고 막 이러는데 그거 다 못한다 그러면은 되게 힘들 것 같다.
우리 딸도 이제 결혼하면 아이유도 좋아하고 뭐, 어, 어, 콘서트 다니고 그걸 어.
어,
그러니까 항상 하는 건 아니지만 그 문을 좀 열어놓고 얘기도 하고 하다 보면 기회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런 기회에 맞추어서 자기의 정서를 푸는 거지요.
음,
왜 그게 중요하냐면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더 잘할 수 있는 힘이 된다고.
맞아요. 음,
어제도 영혼 몸에 대해서 했잖아요. 너무 영적인 걸로만 힘을 얻고 나는 기독교인이니까 예배하고 기도하고 거기서 오는 힘으로 한다.
음,
그거보다도 그건 그거고요.
음,
<laughs> 이건 이거예요. 그래서 문 억지로 닫지 말고 좀 열어놓고 얘기도 하다가 기회가 되면 만약에 아내가 도와줘서 남편이 뭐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스포츠 경기도 관중으로 직관 못하지만 야구장을 갔다.
음,
근데 야구를 좋아하는 남편인데 아내가 뭐 같이 가든지 뭐 이렇게 티켓팅을 하나 해주든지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지지를 해주자는 거죠.
음, 꼭 해야 될 것 같아.
배우자의 정서를 지지하는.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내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을 어, 상대도 그래야 된다라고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어, 그런 거예요.
어, 어, 나는 저, 저렇게 말하고 저런 걸 하고 싶다 하는 거 이해가 안 돼 도대체.
음, 음,
그래도 상대가 그래 그렇게 하고 싶다 하면 그걸 지지해 주는 거지.
음.
이건 정말로 성숙한 사랑인 것 같아요. 근데 근데 꼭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어려운 사랑이 아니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나 이거는 더 이상 못해. 이거는 철없던 시절에 했던 거야. 이제는 안 할 거야. 이거 하고 아, 그때 재밌었는데 언제 기회가 되면 하겠지? 가족이 도와주겠지? 이거하고 너무 이렇게 인생이 다르잖아.
음.
표정도 달라질 거고.
그래서 도와줘야 돼.
음,
부부가 꼭 지지를 해주고 배우자가 이렇게 해야지만 만약 혼자 할 수는 있어 사실.
음.
당신도 혼자 여행할 수 있고 혼자 드라이브를 할 수 있지만 즐겁지 않잖아.
내가 싫다겠잖아. 어, 즐겁지가 않지.
어, 더 즐거움이 배가 되는 것을 함께 하는 거잖아.
어.
그래서 꼭 배우자의 그런 필요를 정서적인 필요를 알고 지지를 해줍시다, 여러분.
또 사례 하나 생각났는데 그건 다음에 하겠습니다. 요즘에 좀 길어지는 것 같아 갖고요. <laughs> 여기서 자, 오늘의 선언, 오늘의 실천은
나는 배우자의 정서를 풀어주고 행복하게 돕고 싶다.
행복하게 돕고 싶다.
아멘.
당신이 하고 싶은 거 내가 도와주겠어.
고마워요.
당신은 밭에 가서 일하는 거잖아.
그, 그것만 있는 건 아니지.
그렇지. 내가 같이 가서 하- 해주고.
어, 어. 맞아. 당신하고 같이 밭에 가는 건 좋아요. 근데 그거는 우리 공동의 일이지. 나의 취미는 아니지.
음, 음. 내가 요즘에 경북 내륙 막 다니고 싶고 거기가 오지들이 있거든.
갑시다. 경북 내륙 갑시다. 음, 근데,
음, 왜냐면은 전남, 호남, 전북 많이 다녔잖아.
근데 그 가지 이유가 있어서 그런데 그거를 다 접고 상대를 지지해주자.
신안군도 가고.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
음,
아, 그러면은 사실 나도 사실 갔다 오면 나는 항상 좋아하잖아.
음.
어.
근데 이 코로나 진짜 코로나 <laughs> 이 기간에 좀 대화를 한번 해보세요.
근데 사람 만나는 것은 어, 사람 만나는 것 외에는 좀 그래도 할 수 있는 범위가 있으니까 한번 같이 의논하면서 대화를 좀 한번 해보세요.
힘든 사람도 있고. 음. 자, 부부간에 서로의 정서적 필요를 알고 좀 지지해주는 그런 행복한 하루 되세요.
부부끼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